유튜브 승옥TV 구독! 안 해주면 삐질 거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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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네, 방송 소리 좀 꺼주세요. 서포장이님,
예.
앵두님, 네.
아.
비니님, 뚱보님.
네.
아, 다 남자밖에 없어. 씨발, 짜증나게. 아씨.
다 남자입니까?
아, 고추 파티야. 대박, 대박치게.
칠면조님.
네네네.
아, 네. 오리아나님. 오리아나님, 하이님. 네. 우리 표정님. 자, 빨리 대답 안 하시면 강퇴, 빨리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강퇴를 할 수밖에 없어요. 보누님, 도깨비님, 하이님, 천일동안님.
노노노. 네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 좋아요. 히읗히읗님, 히읗히읗님.
네.
여보, <laughs> 예, 여보세요? 히읗님? 아니, 뭐야. 영원님? 영원님. 영원님? 네, 네. 몇, 몇 살이세요? 아, 씨발, 왜 나가? 아유. 아, 도박, 도박 아이디부터 조금 이상해. 도박님. 도박님?
아, 어그로방인가요?
네, 어그로방은 아니에요. 에이에스님? 뭐야, 여보세요?
네?
<laughs> 네. 아, 여성, 여잔가요?
아니야, 빨리 하자, 나랑.
너랑 하기 싫어.
아, 왜? 아, 진짜 골드 좀 보내줘.
어?
하자. 하자. 아이디 친추, 아이디 친추해.
어, 니 멋대로야.
빨리 하자.
뭐래?
친추해봐, 빨리.
왜?
한 게임 해줄게, 내가.
아니, 한 게임, 니가 해주는 게 아니라.
내가 한 게임 해준다니까.
니가 왜 한 게임을 해?
네가 안 해주니까 내가 해준다고.
아, 내가, 아니. 팡진이님. 팡진이님.
어, 여자 없어.
아, 있어요. 표정님, 김혜자님.
네네네.
예, 예.
야, 여자 나가, 씨발, 싫었다, 이거? 나가.
표정님.
예.
아니, 너 말고.
왜, 씨.
너 나가. 표정님.
네?
빨리 대답하세요. 몇 살이에요?
저 열아홉 살이요.
아.
범죄 아니냐, 열아홉이면?
아.
아, 나갈까요?
아니, 아니, 그.
승옥 운다. 나가지 마라.
일단은 좀 기다려봐. 빠른이야?
네?
빠른이야? 빠른 년생?
아니요?
아, 정확하게 열아홉이야?
<laughs> 네.
내년에 스물이야?
네.
아, 만으로 열아홉이야?
응, 안 돼. 응, 안 돼.
안녕하세요.
아, 만은 아니고.
그냥, 그냥 스무 살 하자.
아, 오케이, 오케이. 저 스무 살, 스무 살.
오케이, 오케이. 아, 스무 살?
야, 무슨 스무 살 한다 그러면 스무 살 돼?
토크온에서 스무 살 하면 스무 살 되는 거지.
스무 살, 스무 살.
어, 오케이, 스무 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그러면은, 훈나님. 훈나님? 팡진이님. 아, 얘네, 씨발, 말을 하네. 팡진이님. 일리님.
네.
대해님. 대해님. 아씨. 빈진호님?
네네.
네, 몇 살이세요?
스물, 스물다섯 살이.
스물여덟 살?
스물다섯 살이, 다섯 살.
지금 거짓말 쳤죠?
아유, 닭띠 구삼, 구삼일이일공. 맞아요.
뒤에는요?
띠!
네?
닭띠 맞아요, 진짜.
그 다음에,
뭐가요? 아, 그 다음에 말해요?
그 다음,
일!
그 다음에,
칠!
그 다음에.
안 말해.
<laughs> 왜요? 거기가 나랑 같아서 그래, 번호가.
아!
나도 일칠이거든.
안, 안 돼요. 승욱이 형, 안 돼요, 안 돼. 도용.
오케이.
오, 예.
나가라고요.
아, 왜요?
아니, 나가라고요.
아, 시켜줘.
우캬캬님?
네. 안녕하세요. 스물아홉 살입니다.
하하님? 하하님?
오빠야.
<laughs> 아우, 귀여워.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청아, 야, 그만해. 적당히 해, 씨.
<laughs> 죽여버릴까. 아, 못하겠다.
적당히 해, 진짜.
<laughs> 여자네. 딱 봐도 여자였구만. 나가, 이 새끼야! 울산아.
예, 형님.
어. 밥 먹었냐?
야, 예, 이제 먹으려고요.
오케이. 울산아.
예, 형님.
밥 먹었냐?
예, 형님. 먹겠습니다.
야, 에이에스야, 네 아이디 줘.
아까 주지 않았냐?
그, 열아홉 살아.
네?
너 이름이 뭐야? 뭐라 불러야 돼?
아,
저, 예린이요.
아, 목소리 좋다.
어, 예린이, 오케이. 어, 그 아이디 좀 적어줘. 자기 왔어?
여보세요?
어, 자기 왔어?
어, 어, 왔어.
에이, 좋다 말았네. 아, 형수님 오셨습니까?
하이드.
예.
줄리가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어, 이 새끼 나갔는데?
한 명 나갔어. 뭐야? 꽉 찼다는데?
하면, 아, 아, 여기 꽉 차, 꽉 찼대?
거기 꽉 찼대.
꽉 찼어, 자기야?
어.
오케이, 잠깐만. 야, 예린아.
네?
야하다.
네 아이디 좀 적어줘.
네.
백칠, 야, 이거 니네 집 주소니?
아니요.
찾아간대. 함부로 안 하면 찾아간대.
<clears throat> 조심해, 이거.
네.
꾹꾹님. 야, 초대했거든? 백칠 동? 야, 꾹꾹님. 아, 그, 아씨. 긍정롤님?
네네.
아, 목소리부터 가오가. 가오가 존나 잡혔네, 씨.
안녕하세요. 형님, 저도 그렇게 할 수 있거든요.
아니, 근데 가오가 너무 꼈잖아.
그니까요.
장문복님? 장문보님? 아니, 대답을. 가, 열린 가로, 닫힌 가로, 열린 가로, 닫힌 가로, 열린 가로, 닫힌 가로님?
어, 승호가 반갑다.
네, 안녕하세요, 형님.
어, 어, 반가워. 어.
네. 어, 어 미안하다. 야, 얘 왔대. 야, 너 왜 나갔어?
아, 이거 뭐지? 너가 친구 역같이 했어.
야, 잠깐만. 너 잠깐 내려가 있어봐. 세봄님.
네.
아,
<laughs> 심한데.
뭐가 미안한데요?
아니, 그, 아! 버릴 수가 없다!
아이고.
야! 나 강퇴했다!
아, 역시 승옥이 클래스!
아, 야!
오져버렸다.
강퇴했다!
야, 초대.
아, 의리가 있지, 내가. 어?
형님, 의리 쫓다가 이거 안 되는데요, 형님.
잠깐만. 김치님? 김치님.
네.
어, 미안. 현우님.
예.
예. 자, 자, 우리 의리를 지켰다.
응, 나 계속 내려.
어, 아니, 아니. <laughs> 잠깐.
응, 나 항상.
아니, 아니, 아니. 야, 초대했어.
아, 오류가 발생했다는데?
자기야, 이거 얘, 얘 초대 좀 해줘.
음. 했어.
했어.
안 돼.
왜 안 돼?
야, 이거 운명인데?
왜?
아니, 안 되잖아.
제대로 다시 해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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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야, 이거, 너 좀 심해.
어.
너 브론즈로 안 되는 거였어.
나, <laughs> 아, 나 브론즈네!
어.
나 팀명 브론즈인데?
그러니까 그 자유랭크를 실버로 와야 돼. 실버 골드.
아, 그래? 나 있는데?
응, 글로 와.
알겠어.
잠깐만, 새봄이, 잠깐만. 아, 다시 올까?
어, 나 버려?
영상 편지 한번 띄워요.
새봄이, 잠깐만, 새봄이 다시 올 수도 있으니까.
그래, 또 난 내리고.
아, 잠깐, 잠깐만. 어, 어, 곰돌이 이거. 곰도, 곰돌이님?
네, 승호가 어디?
힘들다님? 나미나미님.
예, 안녕하세요.
아, 맞다. 나 강제 취소를 안 풀었구나. 그래서 못 들어온 거였어.
네?
아, 나가세요. 꼬릴라님. 분노님?
불허한다. 내 사람이다.
네?
불허한다. 내 사람이다.
네?
불허한다. 내 사람이다.
뭔 말이에요?
너 내 사람이다.
그쵸.
뭐라는 거야, 이거? 강퇴?
어.
어. 야, 새봄이 두 명인데? 이 중에 두 명을.
태품이 어인데?
<laughs> 이거 딱 봐도 두 명인데 누굴 골라야 되지? 새봄이 두 명 중에 고도를 일단 올려보고. 고도님. 고도님.
네네네.
네. 나는 이 아래 거를 올리겠어. 새봄님.
응, 나냐?
<laughs> 아, 개새끼.
응, 나야?
어, 내려가. 여보세요? 새봄.
또 나냐?
아, 뭐야?
또 나?
뭐야?
헷갈, 헷갈렸네, 오빠가.
아, 아니, 뭐야?
아, 존나 웃겨.
<laughs> 민기님.
네.
네.
예.
나가요. 아, 새봄이 언제 와? 새봄이 어딨어? <laughs> 거기 없죠. 안호짱님.
네?
네, 티비 자요.
오해님?
네.
네. 좋아요. 우리 종빠기님.
아.
네. 아치님?
하지 마시대. こんにちは.
건니치와.
こんにちは.
끝이에요?
예?
<laughs> 곤니치와.
끝이에요? 탐님. 세범이 강퇴 안 했다고, 얘들아.
안녕. 안녕.
안 됐다. 세범이랑 해야겠다. 야, 그냥 너랑 하자. 야, 아이디 적어, 빨리.
그래.
미안하다.
고맙다.
미안하다. 어차피 이렇게 될 거.
그래.
아, 아, 미안하다.
원래 나였어.
원래 너였지. 이 자리는 너였어. 솔직히 난 이 자리를 딴 사람한테 주기 싫었거든.
그래, 당연. 응, 구라치지 마.
진짜로, 진짜로.
나 어디 가?
잠깐만, 한 번만 더. 잠깐만, 세범이 한 번만 더.
어. 세범이 한 번 더 기다려?
어, 한 번만 더.
아.
자, 세범, 세범이 오세요, 세범이. 세범이 아닌 사람들 강퇴하겠습니다.
새봄이,
밑에.
다 닉변해서 새봄이 오겠다.
또 로레형님. 어, 세범아.
어, 어.
자, 세범이 했죠?
나 기다렸지?
어, 기다렸어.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아까 강퇴 잘못했어.
아, 듣기 전에 또 왔네? 또 내려가겠네, 난 또.
아니야, 아니야.
가자.
가자. 아니, 세범아, 너 기다렸는데.
그래, 나 오래 기다렸어.
어.
다른 사람들은 뭐야?
어?
다 여자야? 다른 사람들은?
응, 다 여자야. 여기, 남자, 저 새끼는 남자 아니야.
남자 하나 있던데? 누구야? 아, 맨날 같이 하는 사람?
응.
어, 또 맛있게 먹는.
자기야, 밥 먹었어?
아니, 안 먹었어. 오빠는?
나 지금 먹고 있어.
뭔데?
나, 떡, 짜파게티.
떡국?
떡, 짜파게티.
아.
어.